자, 이번 현장은 그, 어, 주택, 진해 주택입니다. 그 수도 계량기가 돌아간다고 연락을 받고 그 수도 배관 누수가 의심이 돼 가지고 지금 누수 탐지를 어, 진행해 보기로 합니다. 예. 어, 예, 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예, 예. 계량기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예.
네.
아, 계량기를 잠가 놓으셨네. 자, 예, 계량기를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음, 음, 음. 계량기가 숫자가 빠르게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디 집안 어디서 물이 새고 있는, 새게 되면 이렇게 계량기가 돌아가는 거죠. 탐지 소리. 와, 소리 장난. 뭐야? 이게 치마대 마당에 구멍이 빨라피네.
네, 꺼졌죠.
흙이 이제 누수 때문에 침하된 거예요.
네, 네.
예.
안에도, 아, 안에,
요 안에 이제 이 다대깡이 들어가 있거든요.
아.
안에 터져 가지고 여기로 계속 흘러나오네, 물이.
이거는 요, 요것만 교체하시면 됩니다.
아, 네.
이거 잘라가지고.
어, 네.
예. 아, 주사기 딱 찍인다. 자, 부동전을 좀 잠그고 계량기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계량기를 열고, 자, 계량기가 꼼짝도 안 합니다. 예. 오늘 여기 누수 원인은 부동전 내에서 이 누수가 생겨가지고, 이 철 부동전인데 안에 녹이 슬어가지고 요 안쪽에서 터졌습니다. 안쪽에서.